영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마지막 주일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오늘 말씀 제목은 자연을 사랑하는 우리 가정이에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1장 28절 말씀. 아멘. 오늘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작은 연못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물고기 두 마리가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 함께 볼까요?
깊은 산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엔 지금은 더러운 물만 고이고 아무것도 살지 않지만 먼 옛날 이 연못엔 예쁜 붕어 두 마리 살고 있었다고 전해지지요. 깊은 산 작은 연못. 어느 맑은 여름날 연못 속에 붕어 두 마리 서로 싸워 한 마리는 물 위에 떠오르고 여린 살이 썩어 들어가 물도 따라 썩어 들어가 연못 속에선 아무것도 살 수 없게 되었죠. 깊은 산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엔 지금은 더러운 물만 고이고 아무것도 살지 않죠.
물고기 두 마리가 어떻게 됐어요? 맞아요, 맞아요. 서로 싸워서 더 이상은 그 아름다운 연못에서 살 수 없게 되었어요.
바로 욕심 때문에 그래요. 오늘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아름다운 세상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빛이 생겨나게 되고 또 아름다운 세상에 풀과 나무와 땅과 하늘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새들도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기린과 동물들도 예쁜 동물들도 만들어 주셨죠. 그리고 바다에는 하나님께서 물고기와 새우와 고래와 많은 동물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참 좋다. 그런데 이 바다와 물에 사는, 땅 위에 사는 많은 동물들이 아파요. 저기 곰을 보아요. 곰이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고래 뱃속에는 와, 쓰레기가 가득해서 고래 배가 아야 아야 아프대요. 와, 저기를 보세요. 나무도 너무 많이 아파하고 있고요. 모든 꽃들과 동물들도 많이 많이 아파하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맞아요. 전 세계는 우리가 이제 마스크를 쓰면 살 수 없는 공기 오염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또 아까 말한 듯이 이 곰도 더 이상 날씨가 너무너무 따뜻해져서 얼음이 녹아서 물고기를 잡을 수 없어서 배가 고파서 죽어가고 있대요. 와, 이게 무슨 일일까요? 여기는 많은 새들이 사는 장소인데 이곳에 이렇게 많은 플라스틱이 바다를 통해서 와서 이것을 먹고 많은 새들이 배가 아파서 죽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태평양에 있는 큰 섬에는 쓰레기 산들이 이렇게 많이 있대요. 와, 어떡하죠? 바로 이것 때문에 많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많은 곳에 많은 짐승들과 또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오늘 말씀을 따라가면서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할지 같이 보아요. 여기 큰 나무가 있었어요. 나무에는 이렇게 작은 나뭇잎이 있었죠. 어느 날 바람이 슝슝 부는 날 바람이 왔어요. 나뭇잎은 말했죠. 바람 아저씨, 저 세상을 구경하고 싶어요. 저를 세상에 데려다 주세요. 그래 그래, 나를 따라오렴. 나를 꼭 잡고 따라오렴. 나뭇잎은 바람을 타고 세상을 구경하기로 했어요. 맨 먼저 간 곳은 바로 여기예요. 물속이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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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너의 이름은 뭐니? 오, 나의 이름은 다슬기야. 나는 물속에 있는 이끼와 또 물고기의 똥들을 먹으면서 바다를 깨끗하게 하고 있어. 와, 너는 정말 바다 지킴이구나. 최고야.
그때 바로 또 옆에 땅 속에 있던 꿈틀꿈틀꿈틀 지렁이를 보았어요. 지렁이 안녕. 그래, 지렁이 너는 여기서 뭐하고 있니? 나는 쓰레기나 아니면 다른 더러운 것들을 먹고 또 땅을 이렇게 잘 공기를 통하게 해서 땅을 건강하게 지키고 있어. 와, 너는 땅속 지킴이구나. 최고야, 최고. 또 나뭇잎은 날라서 슝 갔어요. 그랬더니 찾길 위에 멋진 나무가 있었죠. 나무야, 나무야, 안녕. 너는 여기서 뭐하고 있니? 나는 이렇게 차들이 많은데 공기가 안 좋은 곳에 이 더러운 공기를 빨아들여서 좋은 공기로 바꾸고 있어. 그래서 나는 좀 많이 아파. 와, 나무야, 나무야, 너는 공기를 깨끗하게 해주는 공기 지킴이구나. 최고야. 나뭇잎은 또 어디를 갔냐면 여기 하람이네 집에 왔어요. 하람이네 집은 무엇을 하냐면요. 엄마는 이렇게 플라스틱과 다른 쓰레기를 잘 분리해서 버리기도 하고요. 음식은 먹을 만큼만 조리해서 또 쓰레기를 내지 않아요. 그리고 치카치카를 할 때도 물을 많이 틀어서 낭비하지 않는 우리 환경을 지키는 지킨 가족이에요. 와, 이 가족도 정말 멋진 가족이에요. 오늘 이 나뭇잎은 바람 아저씨를 타고 다니면서 와, 많은 사람들이 환경을 지키려고, 많은 동물들이 환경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모두 모두 지킴이로 최고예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지킴이를 잘 할 수 있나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전기를 아낄 수 있나요? 이렇게 불이 있을 때도 낭비하지 않고 잘 꺼줄 수 있어요. 또 우리 친구는 뭘 할 수 있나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음식을 남겨서 버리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그런 일 할 수 있죠? 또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할 수 있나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일회용 컵이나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또 잘 설거지해서 쓸 수 있는 용기를 사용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이렇게 자연을 잘 사랑하고 지킬 수 있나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또 엄마 아빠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목사님이 읽어볼 테니 같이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과 우리 엄마 아빠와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해 주셨어요. 바로 그 축복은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잘 동물도 잘 돌보아주고 세상의 모든 것들도 잘 정복하며 그들을 지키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잘 지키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욕심이 생겨서 아름다운 곳이 되지 못했어요. 얘들아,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은 누구라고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우리 같이 하나님, 이 세상을 지으신 분이 누구인지 같이 찬양해 볼까요?
온 세상 모든 만물을 그 누가 만들었을까?
누가 만들었을까?
그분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나의
맞아요. 세상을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 만들었죠.
온 세상 모든 만물을 그 누가 만들었을까? 그분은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So I think increasing quantity of consumer goods does not correspond to quality of life. That's the connection people need to make in order to make that reduction of plastic use possible.
우리 친구들 찬양 잘했죠? 맞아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잘 돌보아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하신 축복의 기능을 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사람의 마음속에 죄를 범해서 그래요. 이 죄 때문에, 이 죄는 뭐냐면 욕심이 생겼어요. 최소한의 것을 남을 배려하면서 잘 사용해야 되는데 이것저것 더 많이 욕심을 부리려고 해서 이렇게 됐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이런 축복을 다시 받을 수 있어요. 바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삶을 살아가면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자연과 환경을 사랑할 수 있다고 말했어요. 자, 세상의 주인이 주인이라면, 내가 세상의 주인이 주님이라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나눠주기가 아깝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흘려보내야 되고, 하나님의 것이라 생각하면 하나님의 것을 청지기같이 잘 나누어주고 아끼고 돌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욕심을 가지고 더 많이 가지려고 했을 때 나도 욕심으로 아파하고 세상도 더 욕심으로 병들어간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는 왕으로 가진 복을 가진 청지기란다. 그래서 이 청지기의 사명은 하나님이 빌려주신 세상을 잘 돌보고 잘 간직하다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잘 물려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스림의 역사가 잘 이루어질 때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유산을 물려줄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우리한테 넘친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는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아껴서 쓰고 필요한 것들을 나눠서 쓸 수 있고요. 다른 사람과 바꿔 쓸 수 있고 다시 쓸 수 있을 만큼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오염을 버릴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보고 세상을 다스리는 또 하나님의 청지기인 내가 주인이므로 나만 잘 살고 편한다는 생각을 벗어나서 오염된 세상에게 좋은 것들을 물려줄 수 있는 우리 여러분과 우리 콩콩이 친구들이 될 수 있길 바래요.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아름다운 세상을 주시고 잘 다스리고 돌보라고 하셨는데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욕심을 가지고 더 많은 것들을 원함으로 주님이 맡겨주신 삶들을 잘 살지 못해서 세상이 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졌어요. 하나님, 우리의 욕심으로 인하여 그것들이 아파하고 힘들어졌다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자연을 잘 다스리며 많은 것들을 잘 돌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주신 자연을 잘 돌보고 청지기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주신 세상이 아름다워지고 축복 있는 생명의 삶으로 더 유전되어지며 더 가꾸어지기를 원하는 주님의 모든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